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무기 그리고 가장 귀한 이제 축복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십니까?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 그래요. 믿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믿음으로 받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구원을 받은 자로서 승리 생활하고 하나님의 또 모든 축복을 누리려고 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받습니다. 마태복음 17장, 마가복음 9장, 누가복음 9장 말씀에 보면 변화산상에 대한 이제 그 변화에 대한 그런 기사를 말씀을 하고, 산 아래에 있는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에게 그 아들이 아버지의 믿음 없는 것을 책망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놀라운 기적도 나타나고 문제 해결도 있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믿음을 보배로 여겨야 될 줄을 믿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흩어져 있는 이 유대인 교인들, 예수를 믿은 유대인들 가운데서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저들에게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너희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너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보배로운 믿음을 소유하게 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 이런 믿음을 소유한 이 보배를 가진 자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을 믿습니까? 아멘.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데, 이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이 믿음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장식품처럼 그냥 내 머릿속에만 두어서도 안 되고 지식적으로, 안 그러면 내 믿음을 가끔 한 번씩 사용하는 그와 같은 이제 간헐적으로 사용하는 이런 삶을 살아서도 안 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이 하나님, 우리가 믿는 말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들을 믿는 믿음으로 믿음을 늘 활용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날마다 믿음을 활용해야 돼요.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은 히브리서 기자가 믿음에 대하여 히브리 교인들, 흩어져 있는 유대인 교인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믿음이 약해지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라고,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특별히 구약의 믿음의 영웅들, 구약의 믿음의 영웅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그 말씀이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서론적으로 먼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 믿음이 뭐냐? 믿음은 어떤 축복이 있느냐? 믿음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는 것들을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아멘. 내가 바라는 것, 기도하는 것, 그와 같은 것들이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실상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지금 보이지 않고 지금 아무것도 그거 없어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증거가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러면서 구약의 선진들이 믿음으로 어떤 증거를 얻었고 어떤 은혜를 받았고 어떤 축복을 받게 된 것을 히브리서 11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이제 말씀한 것이 우리 기독교, 우리 교회 역사상 첫 순교자가 되는 아담의 둘째 아들 아벨의 믿음에 대해서 시작을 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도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참 하나님의 그 증거를 받은 자다. 의롭다고 하는 증거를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요, 참 재미가 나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영웅들은 믿음으로 살았더니 거기에는 실상이 나타나고 증거가 다 있더라고요. 지난주에 우리가 생각했던 에녹은 300년 동안 자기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을 했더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하는 증거를 얻었느니라. 증거가 있단 말이죠. 그 증거가 뭐냐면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었다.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그 다음에 나오는데 노아는 어떠냐? 노아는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한 명령을 이제 듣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언하고 책망하고 그렇게 해서 그는 의로운 그와 같은 상속자가 되고 구원을 받게 되었다. 홍수에서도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믿음에는 증거가 있다. 역사가 나타난다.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하는 것에 믿음을 걸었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했어요. 하나님 사랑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시기도 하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기도 하고 가나안 땅을 그에게 허락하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한 민족을 이루어 주시는 은혜를 주셨다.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한다 이럴 때 신앙생활이 무거운 짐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길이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지난주일에 이어서, 지난주일에는 우리가 휴가를 앞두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뭐냐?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 번째로 좀 역으로 올라가서 첫 번째 사람인데 아벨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믿음으로 산다는 건 뭐냐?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다 하는 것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합시다. 예배는 믿음으로 드려야 되고 믿음을 사용해야 된다. 믿음은 그냥 내버려두고 열심히 예배만 드리면 된다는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예배는 더 나은 제사, 더 나은 예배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을 모든 것 지금 사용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고 그리고 이제 죽을 건데 정녕 죽으리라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죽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유예 기간을 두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두루도는 화염검 그리고 불의 검으로 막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에덴 동산에 못 들어오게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그의 근본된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시는 땅에 가서 그곳에서 농사를 짓고 경작을 하며 이제 살게 됩니다. 땅에는 가시와 엉겅퀴가 나고 얼마나 열매가 잘 맺지 않고 힘든지, 그리고 수고롭게 농사를 지어야 되고 얼굴에 땀이 흘러야 되고 하와는 해산하는 수고를 해야 되고 자신을 낳고 이제는 저주 가운데 살게 된 거예요. 나이가 얼마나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담이 몇 세까지 살았습니까? 아담이 800세에 그의 근본된 자기 형상을 닮은 아들 셋을 낳고 800년을 더 130세에 셋을 낳고 800년을 더 살고 죽었더라. 930세에 죽었는데 그 전에 지금 된 일이겠죠. 어느 날 이제 정말 수고롭게 고생하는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거예요. 기쁨을 주신 겁니다. 자녀를 주는 겁니다. 첫째 아들 아담과 하와가 동침함에 하나님께서 자녀를 허락하셨는데 하와가 그 아들을 얻고 너무 기뻐서 그 아들의 이름을 가인이라 그렇게 지은 거예요. 가인, 덕남, 아들을 얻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자식을 주었다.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었다. 가인, 덕남 그랬어요. 그 다음에 좀 얼마 있지 않아서 두 번째 아들을 하나님께서 또 주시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태어나서 이 아들의 이름을 짓는데 살아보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저주 아래에 있고 죄 가운데 있으니까. 그래서 아들의 이름을 아벨 그렇게 지었어요. 허무함, 전기와 같이 사라진다, 뭐 이런 생기 사라지는 그런 게 있잖아요. 아벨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벨이 일찍 순교를 당했어요. 근데 이제 이 두 아들을 낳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정의 생활을 하는데 그 가정의 가장 기본적인 이와 같은 하는 일이 직업이 뭐였는가 하면 인류 최초의 직업이 농업, 그 다음에 목축업 두 가지였습니다. 그 아들이 자라면서 가인은 농사를 짓고 아벨은 목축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점점 점점 성장해서 이제는 성인이 되면서 그들이 자신의 그와 같은 삶을 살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제사를 어떻게 드리게 되었을까? 누구한테 배웠을까? 그 아버지 아담에게 배웠지 않겠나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된다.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그랬다 싶어요. 그래서 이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가인은 이 첫째 아들 같은 날 제사를 드리는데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농사 지어서 얻은 이와 같은 이제 소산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바쳤습니다. 그리고 아벨은 목축업을 하기 때문에 양의 새끼를, 첫 새끼를 그 기름과 함께 또 잡아가지고 기름도 가지고 오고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랬는데 똑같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놀라운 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두 사람의 제사를 받으시고 이제 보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은 거예요. 거절한 거예요. 거절 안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열납하셨더라. 받았더라는 겁니다. 가인은 지금 그것이 상처가 되었습니다. 가인은 지금 얼마나 지금 마음이 상했는지 그 얼굴이 아주 분노로 가득하게 되고 그리고 그 얼굴 빛이 안색이 변했다. 그래서 이 가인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 제물을 안 받아주니까 하나님 앞에 대단히 섭섭한 거예요. 거절당하면 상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안색이 변하고 아주 노여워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가인아, 내가 이렇게 노여워하면 어찌미며 내가 이렇게 안색이 변하면 어찌미냐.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에게 책망을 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안 받으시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잘 안 받으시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해야 되지. 그렇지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는데 하나님이 안 받으시면 내가 무슨 잘못이 있는지, 어디가 잘못된 것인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을 성찰하고 다시금 새롭게 해야 되고, 그런데 안 하는 거예요. 심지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주어지고 경계의 말씀, 경고의 말씀이 주어져. 너 왜 안색 변하느냐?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안색이 변하고 왜 이렇게 노여워하고 있느냐? 이거 어찌미냐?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면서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지만은 너는 죄를 다스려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가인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데 거절당하는 것만 해도 지금 그런데 책망도 들었지요. 하나님 앞에 죄를 드러내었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가인은 어떻게 했느냐? 고치지도 아니했어요. 그 다음에 자기 동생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살의를 가지고 동생을 죽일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자기 동생에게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다 같이 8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었다. 그래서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무슨 말 했을까요? 유인한 거예요. 속였는 거예요. 동생, 너 지금 이제 양 목축업 하는데 너 들에 가야 되지 않냐? 아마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지금 들에 가는데 같이 가자. 그래서 유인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데리고 들에 나가서 들에서 쳐 죽이니라. 가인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하나님이 앞에 예배자로 승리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해 보니까 아벨은 어떻게 했느냐? 아벨은 하나님 앞에 열납되고 하나님 앞에 받아지고 그의 제물도 하나님이 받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아벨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제물을 받으시고 또 그를 하나님이 받으셨을까? 여러분들 오늘 성경에 보면 우리가 꼭 배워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예배자는 예배 그 행위, 예배의 어떤 그 헌신, 그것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배자는 반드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가는 거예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하나님께서 열납하지 아니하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하나님께서 열납하셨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지 아니하는 생활을 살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함께 내 자신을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저도 제 자신을 드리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찬양대원들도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에 찬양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 온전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아벨은 도대체 어떻게 예배를 드렸냐? 히브리서 11장에 히브리서 기자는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벨의 제사는 어떤 제사냐? 가인의 제사는 왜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받았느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아벨의 제사는 어린 양 피를 하나님 앞에 바치고 속죄제를 드렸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가인은 곡식을 드려서 안 받았다. 그리고 이 양이 정성이, 가인은 첫 새끼를 하나님, 아벨은 첫 새끼를 바쳤고, 가인은 이제는 첫 새끼 뭐 좋은 거 처음 거 그런 거 없는 거 보니까 정성이 부족했다. 뭐 그런 말도 있는데, 그러나 그것들을 우리가 추론에 불과하고 히브리서 기자는 설명을 합니다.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된 것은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아벨의 제사가 가인의 제사보다 더 나은 제사였던 것은, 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사였던 것은 아벨의 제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이와 같은 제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 은혜 주실 줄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와야 하나님께 받지, 믿음 없는 예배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거예요. 그 아벨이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든 행위가 믿음으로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모든 분야가 모든 것이 믿음으로 다 해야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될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제 섬겨야 될 가장 첫 번째가 예배하는 일인 줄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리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 지난해보다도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월이 가면 갈수록 예배가 더 나아져야 되지, 더 영적이라 해야 되지. 그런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드려진 제사, 이것이 아벨의 제사였거든요. 그리고 아벨의 제사의 특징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참 옳은 예배를 드린다고 우리에게 증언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축복하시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아벨의 제사의 또 하나의 특징은 아벨은 그 다음에 죽은 거예요. 아벨은 일찍이 젊을 때 죽은 거예요. 죽은 이유는 뭡니까? 뭐 때문에 죽었습니까?
그는 제사 하나님 앞에 잘 드렸다고. 제사 때문에 죽은 거예요. 다른 이유 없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 드렸다고 형님한테 미움받아서 죽임을 당하게 되고 순교자가 됩니다. 그러면 아벨의 큰 믿음으로 드린 제사 그것이 끝이냐? 오늘 성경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니까 그 다음에도 놀라운 역사가 길이 길이 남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아벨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아벨은 죽었으나 그의 믿음으로, 그 믿음의 행위가 오늘 이 편지를 기록할 때 그때도 초기 교회 때도 신약교회 때도 그랬고 아벨의 신앙의 증거가 되고 지금도 우리도 아벨의 증거를 듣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으로 하나 잘 산다는 것이 나 자신과 교회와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얼마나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귀한지 몰라요. 우리 신앙생활 잘합시다. 아벨처럼 예수 믿읍시다. 가인처럼 믿으면 안 됩니다. 가인은 보니까 평소에도 아마 그 성격이 좀 포악하고 신앙이 없고 그리고 성격이 좀 여러 가지로 다혈질이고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기에 너무 어렵고 힘들고 준비가 안 됐어요. 믿음이 없어요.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책망을 받아도 회개도 안 했어요. 동생을 죽여버렸어요. 그 다음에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습니다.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무슨 소리 하느냐? 내 아우의 피가 지금 이제 호소하느니라. 깜짝 놀라서 그가 하나님, 하나님 내가 어디에 가면 사람들이 나를 죽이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다. 하나님께서 그 불쌍히 여기시고 그래도 그 죄 많은 가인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잖아요. 일정한 기간 동안. 그래서 가인을 죽인 사람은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중에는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저 놋 땅으로 가서 거기 살면서 그 죄 짓고 살다가 그대로 영원토록 망했어요. 아벨은 일찍이 죽었지만은 그러나 그 믿음으로 말하고 하나님께 의로운 자라 증거를 얻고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열납이 되어지고 믿음으로 승리한 자가 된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들도 예배 드릴 때 그냥 나오지 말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다 믿음 준비하고 믿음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옵시다. 아멘. 우리가 섬길 때도 믿음으로 섬깁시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누구를 믿음으로? 누구를 믿습니까?
대답해 주세요, 목사님. 목사를 믿습니까? 아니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섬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늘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소원을 가지고 살면 반드시 하나님의 그 실상이, 증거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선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믿음의 증거를 갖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가지고 행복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